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스트라다무스의 2022년 예언을 알아볼까 합니다. 핵전쟁, 유성충돌, 인플레이션 등 예측 예언이 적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대비는 필요하다고 작성했네요. 신축년이 가고 임인년이 오고 있다. 최근 2년간 코로나19 세계적 대유행, 팬데믹으로 세계가 몸살을 앓았다. 과연 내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할까 하고 이번 2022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이 화제로 떠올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럼 나하고 똑같이 나왔냐? 교수님 안 해가지고.
자, 여기 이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나는 이리 들어가고 나는 나오고 이렇게 다니는데 야 나오고.
노스트라다무스에 대한 설명은요.
아, 그러면 들어가고 나온 사람 데려와.
자, 2022년에는 과연 어떤 예측을 했을까?
그들? 야가 제일 좋거든? 야, 야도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아, 진짜 좋아.
먼저 핵전쟁 발발입니다.
더 우리 아들 후랑 울어.
핵전쟁
아,
너는 내 탄핵은 확실히 더 이해해줘.
발발이 핵폭탄이 폭발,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니 나이 먹었냐?
지구의 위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한다. 이것은 또한 기후를 변화시켜 홍수와 지진을 초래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태국을
라고 <laughs> 하는데요. 참 신기하네요.
레미콘 회사야?
몰라. 그 건설팀이라고 나오던데.
다음입니다. 지구 유성과 충돌, 오, 이건 뭐지? 운석으로 인한 큰 피해를 감수해야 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는 불로 만들어진 하늘에 있는 들꽃의 긴 고리라고 적었다.
골키퍼 배가 겁나게 나왔네.
이는 또한 거대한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할 것을 암시한 것이라고 할 수도 있다고 말했는데요.
다리
다음 보겠습니다. 통제불능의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걷잡을 수 없이 휘몰아쳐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고 신세계 통화 가상화폐가 유통된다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 나중에 알아볼게요. 프랑스의 위기. 프랑스가 홍수, 화재, 가뭄으로 이어질 큰 폭풍 때문에 위기에 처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laughs> 하나 챙겨놨다. 배고픔 먹고 와도 된다니까. 하나 챙겨놨다.
이건 대체 프랑스는 저희 상관이 아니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유한이가 까주고 동현이가 들어.
아, 근데 김동현 이 새끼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인간을 제어하는 컴퓨터?
지가 뭐나 되는 것 같이.
인공지능이 인간을 지배할 수도 있다고 예측했다.
동시되는 게 좋다, 이게.
인공지능과 컴퓨터의 인간 지배는 많은
당신도 운동화 그 K2 이런 거 한 개 사시느라 그거 나오잖아.
영화와 공상과학 소설에서 오랫동안 애견되어 왔다라고 했어요.
아까 뭐라대? 몸은 안 갈라 그러는데 운동화가 좋아가지고 발이 저절로 나간다잖아.
이외에도 내년에 세계적으로 굶주림
말도 안 소리지 마라, 이렇게. <laughs> 족 같은 소리 하고.
아니 요새 그 나오는 운동화 광고가 그렇게 나와.
현상이 증가하고 인구 대이동, 기후이변, 일본
그거 하나 사줘봐.
추진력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나와.
대지진, 북한 정권의 몰락, 영국 왕위 계승 등이 있을 것이라고 보도됐습니다.
백두산 등산으로 가려니까, 그만.
천지 가갖고 천지 가서 괴물 잡아갖고 올게.
이러한 예언이 적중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것은 아니다. 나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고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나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더 받았어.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거 먹으라. 먹을 거 없나?
자, 오늘은 이렇게
뭐 치킨 한 마리 시키라.
안 해.
내가 사줄게.
아, 또
5만 원 갖고.
노스트라다무스 2022년 예언을 알아봤어요.
고기 먹으면 보고
피자 하나 시키라, 피자.
그럼 바이바이.
피자 한 통 먹어보자.